시제에 대해서 많이 틀리기 때문에 그래요. 자, 오늘은 여러분이 배울 수 있는 가장 쉬운 영어의 시제에 대해서 한번 봅시다. 뭐라고요? 영어의 시제. 여러분, 시제가 무슨 의미인가요? 영어로 하면 tense라고 하는데 시제가 뭐야?
과거.
그렇죠. 문장 속에 있는 뭐야? 동사의 뭐야? 시간 정보를 뜻해요. 무슨 정보?
시간.
시간 정보. 도대체 저 일이 언제 일어나는지를 말해주려고 하는 게 바로 시제인 거죠. 여러분, 이 시자가 뭐야? 한국말에. 한자어기도 하죠?
대시.
때시 맞아. 시간을 뜻하고요. 예, 시제. 영어로는 tense. 자, 여러분, 영어 문장에서 영어 문장을 우리가 구성할 때 제일 중요한 거 두 가지가 있다고 그랬죠. 뭐와 뭐가 제일 중요해요? 수와 시제가 중요해요. 수와 시제가 제일 중요해요. 그거를 어겨서 그거를 실수해서 틀린 경우가 대부분이라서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 대학에 가려면 뭐가 중요해? 뭘 잘해야 돼?
공부.
수시. 그쵸? 정시와 수시겠잖아요.
예.
그 수, 시. 수와 시제가 정말 중요해요. 영어 문장을 쓸 때 수와 시제가 중요해요. 그럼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수라는 게 무슨 말이야? 여기 수를 말하는 게 뭐야? 주어의 뭐? 수와 동사의 수를 일치시킨다는 거야. 자, 적어주세요. 주어의 수와 동사의 수를 일치시킨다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 She is my sister. 그렇죠? She eats pizza fast. They drink a lot of water. 자, 하나하나씩 볼까요? 여러분, 여기 she가 단수 주어예요? 복수 주어예요? 단수 주어예요. 그러니까 동사가 뭐 오는 거야? 단수인 거야. 그래서 단단. 두 번째, she eats pizza fast 할 때 주어 she가 단수예요? 복수예요? 단수죠. eat는요?
S 붙였으니까 단수의 복수야. 복수인 거야. 아, 단수인 거야. 동사는요, 뭐일 때? 단수일 때 뭘 붙여? S나 es 붙인다. 이 규칙을 여러분 알고 있잖아. 오히려 명사는요, 반대입니다. 명사는 오히려 복수일 때 s를 붙입니다. 자, 여기는 eat, 먹다라는 동사에 따라, 선생님 따라 얘기해 볼게요. 먹다라는 동사에 s를 붙였다.
먹다라는 S를 붙였다.
왜요? 주어가 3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여기는 왜 s가 없죠?
주어가
주어가 복수, 그들은 복수이기 때문에 s 붙이지 않아요. 선생님이 제일 중요하게 지금 얘기하는 것보다 주어와 수의, 주어와 동사의 수 일치가 정말 중요하다. 맞나요? 시제는요? 시제도 당연히 중요해요. 자, 문장 속에 있는 다는 아니야. 문장 속 또는 맥락 속의 단서를 확인해야 돼. 자, 맥락이 뭐냐면 어떤 문장이 한 문장만 딱 하니 넣어놔요? 주변에 문장이 좀 많이 있나요? 주변 문장이 많이 있잖아. 그런데 위에 계속 과거, 과거, 과거 얘기했다면 이 문장도 어때요? 어떤 문장도 과거일 가능성이 많죠. 위에 그 주변에 아래 위에 문장에 현재, 현재, 현재면 그 문장도 현재일 가능성이 있죠. 그게 바로 맥락이에요. 맥락은 글의 전체 흐름입니다. 뭐라고요? 전체 글의 흐름. 전체 글의 흐름이 무엇을 더 많이 말하느냐, 현재를 많이 말하느냐, 과거를 말을 많이 하느냐에서 딱 현재, 과거를 이렇게 구분할 수 있는 거야. 또 문장 속에도 단서가 있어요. 자, 봐. Okay. Let's say done. Don ate some rice yesterday. 자, 해보세요. 읽어볼까요? 시작. Don ate some rice yesterday. 여러분, 왜 이것과 이것은 차이가 있나요?
시간.
여기는 왜 과거를 썼어요? 동사 어떻게?
어제라서.
어디 있어 그게? 따라보세요. 문장 속 단서.
문장 속 단서.
이게 단서죠. Yesterday가 어제잖아요. 그래서 뭘 써야 돼? 동사도 과거를 써야 돼. 자, 여기 봐. 얘들아. 왜 ate 왔다고? 문장 속 단서가 뭐야? 어제잖아. 여기는 왜 eats였어? S 붙였죠. 이게 문장 속 단서 보니까 everyday가 무슨 말이야?
매일.
매일이죠. 우리 매일을 뭐라고 그래? 습관 그리고 또 뭐야? 그렇죠. 습관 또는 반복적 행위. 습관적 행위나 반복적 행위를 표현하고 싶을 때는 우리가 단순 현재를 쓴다라고 선생님이 가르쳐 주잖아요. 우리가 통문장 할 때도 선생님이 가르쳐 줬어요. 이해됩니까? 그럼 이거는요. Jin. Jin is in Korea now. Jin was in Busan last week. 여기는 왜 is 왔습니까? 이거 현재죠.
네.
진은 지금 한국에 있다. 왜 is 왔어요? Now가 뭐니? 지금이란 말이잖아. 그쵸? 이 단서를 기준으로 얘를 참고해서 is 쓴 거야. 이해되죠? 얘는 왜 was 했어? 왜 과거가 왔어? 그렇죠? Last week이 단서죠. 문장 속에 뭐가 있다? 단서가 있는 거야. 그래서 항상 이 단서를 보고 확인을 하면 돼요. 이해합니까? 그 다음에 Kelly walks to school every day. 와 Kelly is walking home now. 자, 일단 Kelly walks to school every day. 이게 뜻은 뭐예요? 켈리는 매일 학교에 걸어간다.
학교에
왜 s 붙였어요?
주어가
주어가 3인칭 단수이고 시제가 어떤 걸 지금 의미하나요? 단순한 현재. 왜요? 반복적이고 습관적인 행동을 뜻하거든. 그래서 이 everyday 때문에 여기가 단서가 돼서 단순 현재가 오는 거예요. 그럼 얘는 왜 이거 현재 진행형이 왔나요? 이거 현재 진행형이거든. Is ing. 뭐라고요? Is ing를. 이거 해석할 때 어떻게? 하는 중이다. 켈리는 지금 집에 걸어가는 중이야. 왜 여기는 현재 진행형이 왔나요? Now 때문에.
지금 땡땡 하는 중이다. 현재 진행해 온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뭘 확인해야 돼? 단서. 이게 단순 현재인지 뭔지 단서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된다. 이해되죠? 필기를 꼼꼼히. 자, 그래서 항상 주어와 동사의 수일치, 그다음 문장 속의 맥락, 문장 또는 맥락을 잘 파악해서 이게 어떤 시제인지 그 단서를 찾아서 확인을 하면 됩니다. 오케이? 자, 세 번째 바로 그러면 시제의 종류인데 아마 학교에서는 안 가르쳐 줄 겁니다. 총 12가지가 있어요. 몇 가지? 12가지나 있습니다. 첫 번째 현재가 있고, 두 번째 뭐가 있어요?
과거.
과거가 있고요. 지금 굉장히 많아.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큼직큼직하게 여러분 합시다. 현재가 있고, 두 번째 과거가 있고, 세 번째 뭐가 있어? 미래가 있어요. 근데 각 4개가 있어. 몇 개 있다고? 미래. 4개 있어요. 첫 번째가 바로 여러분 적어봅니다. 단순 현재. 두 번째가 현재 진행. 세 번째가 현재 완료. 네 번째가 현재 완료 진행. 이거는 여러분, 선생님 이거 다 배워 오늘? 절대 오늘 다 못 배워요. 절대 못 배워요. 근데 어떻게 알고 있어야 돼. 시제의 총 12가지 종류가 있다라는 것 일단 중요하고 알고 있어야 돼. 자, 소리내 한번 읽어봅시다. 단순 현재, 현재 진행, 현재 완료, 현재 완료 진행. 이 둘은 어렵죠. 하지만 현재 완료절은 배우게 될 겁니다. 오늘은 이 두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과거는요. 똑같이 단순 과거, 또 과거 진행, 또 뭐야? 과거 완료. 오, 잘했어. 그 다음에 과거 완료 진행. 이 용어를 충분히 여러분 숙지하셔야 돼요. 머릿속에 넣어야, 이거는 여러분 대학교 졸업해서 성인이 돼서 토익 공부를 할 때까지 앞으로 적어도 거의 15년은 여러분 쓸 수 있는 거야. 단순 과거, 과거 진행, 과거 완료, 과거 완료 진행. 오케이? 자, 미래는 똑같아요. 또 반복돼요. 뭐야? 단순, 미래, 미래, 진행, 미래, 완료, 미래 완료, 진행인데 얘네들은 참 사용을 잘 안 해. 여기까지도 사용 잘 안 해. 하지만 합니다. 있다라는 거죠. 없진 않아요.
꼭 머릿속에 이렇게 반복되면서 지금 하나하나씩 지금 추가되는 거 기억하세요. 중학교 1학년 과정이기 때문에 이 둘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자, 일단 현재 적어봅시다. 현재는 뭡니까? 단순 현재는 언제 써요? 단순 현재. 바로 맞아요. 반복적인 일, 규칙적인 것, 자연의 현상, 그리고 가장 일반적인 사실. 자, 일반적인 사실이 선생님 뭡니까? 라고 하면 이런 겁니다. 여러분, 한국이라는 나라는 어느 대륙 안에 있습니까? 아시아 속에 있죠. 김해는 대한민국 북쪽에 있나요? 남쪽에 있나요? 남쪽에 있죠. 맞죠? 자, 남자와 여자 중에 반드시 군 복무를 해야 될 성별은요? 이런 것들이 일반 사실이에요. 이해됩니까? 자, 신체적으로 따져봤을 때 올림픽 경기나 여러 경기를 따져봤을 때 체중이 같다라고 하면 여성과 남성 중에 근력이나 힘이 조금 더 있는 성별은요? 남성이죠. 그러면 체중도 같고 나이도 똑같다는 전제에서 비교적 더 오래 사는 성별은요? 여성이죠. 이게 다 뭐예요? 일반적인 사실이에요. 도나, 해는 어느 쪽에서 뜨니? 해가 서쪽으로 지고 동쪽에서 뜨는 현상. 맞죠? 이런 것입니다. 자, 현재 진행은요. 지금 이 순간, 지금 이 순간은 뭐야? 지금 말이 지금 대화하는 이 순간. 이 순간 일어나고 있는 것. 지금 이 순간 일어나고 있는 것을 설명할 때 현재 진행을 쓰는 거야. 그쵸? 예, 그게 바로 단순 현재예요. 자, 나머지는 지금 설명 안 합니다. 이거는 여러분 중2 시험 문제 나와요. 이거는 2학기 때 설명할게요. 자, 지금 설명 안 합니다. 그러면 일단 오늘은 단순 과거까지 가보는 거야. 단순 과거는 언제 써요? 자, 역사적 사실, 일어났던 일. 이 두 가지만 하면 돼요. 일어났던 일, 역사적 사실. 이런 것이 바로 단순 과거예요. 자, 오늘은 단순 현재와 현재 진행, 단순 과거에 대해서 알아보는 겁니다. 오케이? 자, 지금 선생님이 그림을 한번 그려봅니다. 자, 지금 이 Don이라는 친구 있어요.
Don이라는 친구 지금 뭐라고 했나요? 뭐라고 했나요? 달리는 건가요? 달리는 중인 건가요?
달리는 중.
그래서 둘 중에 뭘 써야 돼? 얘가 아니라 running을 해야 돼요. 그래서 적어보세요. 현재 진행형을 표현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현재 진행형, 자, 노트에 씁니다. 구조. 현재 진행의 구조는 현재 진행 어떻게 쓰냐? 바로 일단 주어를 씁니다. 그래서 반드시 뒤에는 뭐 와야 돼요? 무슨 동사? 따라봐요. be동사. Be동사 써야 돼요. Be동사의 종류는 뭡니까? am, are, is만 쓰면 돼요. 지금은 과거 진행형이 아니라 무슨 진행형? 현재 진행형이기 때문에 주어, be동사, am, are, is 쓰고요. 그 다음에 동사에다가 뭘 붙인다? Ing를 붙인 거야. 그래서 이걸 뭐란다? 여러분 꼭 외워주세요. 현재 분사. 뭐라고요? 현재 분사. 이런 용어 하나하나가 지금 중요해요. 무슨 분사? 말 안 하면 하품 나온다. 현재 분사.
현재 분사.
Be동사 더하기 현재 분사.
비동사.
현재 분사 모습이 어떻게 됐다고요? 동사에다가 ing를 더한 거야. 그렇죠. 아시겠어요? 근데 그 방법이 꽤나 복잡한 것도 있어. 그러나 가장 기본적인 건 뭐다? 동사에다가 ing만 붙이면 돼요. 이해됩니까? 그러면 독특한 게 뭐냐? 다 적었나요? 독특한 게 있어요. 어떤 게 인지 한번 알아보시겠습니다. 진행형의 구조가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주어 플러스 비동사 플러스 동사 ing.
그렇죠. 맞아요. 잘했어요. 저렇게 소리내어 말하는 게 좋아요. 그 구조는 반드시 일단 주어가 옵니다. 그 다음에 be 동사가 오는데 be동사 종류는 am, are, is만 돼요. 그 다음에 뭐야? 동사에 ing 붙인 거. 이걸 뭐라 부르더라?
무슨?
현재 분사. 뭐라고요? 현재 분사입니다. 그러면 얘네들 뜻이 뭐야? 의미가 뭐야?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이런 말이 돼요. 또는 뭐뭐 하고 있다. 그래서 따라보세요. 있는 중이다. 고 있다. 고 있다 가는 거야. 뭐뭐 고 있다. 있는 중이다. 이렇게 하면 현재 진행형의 의미를 가장 쉽고 깔끔하게 표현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고 있다. 중이다. 아시겠죠? 오케이.
이해되죠? 자, 갑니다. 그러면 자, 아까 말했던 현재 분사 형태를 한번 볼까요? 가장 쉬운 거 아까 선생님 뭐래요? 가장 기본적인 거는 동사에다 s만 붙여, 동사에다가 ing만 붙이면 돼요. 어떤 게 있을까? 그렇죠. Eating, drinking, cooking도 괜찮고요. 또 만나다 뭐야? meeting. 그렇죠? 이런 것들은 뭐만 했어요 지금?
ing.
Ing만 붙였죠. 그 다음엔요. 자, 이거 두 번째부터 조심해야 될 게 잡아, 단모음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일 때가 있어. 자, 이게 뭐냐면 run 봐라, run. Run 할 때 n이 뭔지 알아? u가 이게 단모음이에요. 단모음은 따라봐. 짧은 짧은 모음입니다.
짤.
그 다음에 n은요. 얘는 단자음이라고 해요. 짧은 자음이라고. 이때는 어떻게 한다?
N.
맞아요. 플러스 마지막에는 단자음을 하나 더 해야 돼요. 그런 다음에 ing 붙이는 거야. 이게 좀 복잡해요. 따라볼까? 단모음, 단자음. 그러면 마지막 단자음을 하나 더 추가해야 됩니다. 아시겠어요? 자, 컷이 뭐예요? 자르다죠? 그리고 이걸 어떻게 하는 거야? 커팅이 되는 거야. 자, 뭔가를 놓다. 올려놓다, 놓다가 바로 put이거든요. 뭐 어떻게 돼? Putting이 되는 거야. Swim은 뭐야? 수영하다죠? Swimming이 되는 거야. 알겠어요? 이와 같은 게 다 마지막에 단모음 단자. 근데 선생님이 잘 모르겠어요. 그럼 외우면 돼, 일단. 규칙이 확실히 될 때까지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 위주로 뭐 하면 돼? 일단 암기하는 게 필요해요. 그럼 미국 아이들도 저렇게 규칙부터 외울까? 아니야. 미국 아이들은 어떻게 해? 역시 그냥 눈에 많이 익히는 거야. 많이 보고 많이 익히다 보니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또 있어요. e로 끝나는 동사는요. 뭐로 끝난다고? e로 끝나는 동사는 어떻게 할까? 방법이 e를 제외하고 e를 빼고 ing 붙이면 돼요. 자, 예를 들어서 뭐 있어요? Make는 뭐야? Making이 되죠. 또 굽다. Bake 알죠? Baking. 아, baking. 가져가다, 뭐 데리고 오다, taking. 이런 거.
여러분 숨쉬다 영어로 breathe라고 기억하죠? 요거 breathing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뭐로 끝나는? e로 동사가 끝나면 뭐 하는 거야? Ing를 붙이는 겁니다. e를 빼고요. ing 붙이는 거죠. 자, 이 형태. 아, 여러분 가지다, 먹다, 마시다 이게 have거든요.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이 동사 뜻이 조심해야 돼요. Have는 가지다라는 의미, 가지고 있다, 가지다라는 의미일 때는 뭐가 안 되냐면 진행형 안 됩니다. 뭐 어쩌다고요? 가지고 있다. 가지고 있다. I have a sister. 나 여동생 있어 라는 거는 뭔가 가지고 있다라고 의미일 때는 뭐가 안 돼? 예, 진행형 쓰면 안 돼요. 그럼 언제 되나? 독특하게도 have는 먹다, 마시다, 즐기다, 또는 겪다, 경험하다의 의미일 때는 어때요? 일때는 뭐가 가능해? 진행형이 가능합니다. 진행형 시제 가능한 거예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 I'm having dinner. 이거 틀렸어요. 왜 틀렸어요?
이.
맞아요. 일단 이 have는 먹다 의미긴 한데 e가 빠져야 돼요. 그래서 I am having 할 때 e를 빼고 표현해야 돼요. 두 번째, She is having two pets. 이 틀렸어요. 왜요? 이 왜 틀렸어요? She is having two pets 왜 안 돼요? 이때 have가 가지다 의미예요. 그래서 틀렸어요. 이게 다 둘 다 틀린 거야. 이것도 틀린 문장. 그래서 이건 안 돼. 그리고 얘를 어떻게 바꿔야 돼? 바꾼 걸 써볼까? I am having dinner로 해야 맞고 얘는 어떻게 바꿔야 돼요? 맞는 문장이 되려면 she is 안 돼요. 그냥 she has two pets. 단순 현재로 바꿔야 돼요. 그러니까 가지다 의미 때는 뭐가 안 돼? 가지다 의미 때는 뭐가 안 돼? 진행형이 안 됩니다. 안 돼요. 그러니까 자, 현재 진행형은 구조가 뭐라고요? 주어 더하기, 자, 말로 하세요. 주어 더하기 be동사 더하기 동사 ing, 즉 현재 분사.
자, 뜻은요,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또 하고 있다. 형태는 가장 기본적인 거는요, 뭐만 붙이면 된다? 동사에 ing 붙이면 돼요. 그런데 단모음 단자음일 때는 어떻게 하라? 끝에 나와 있는 자음을 한 번 더 써라. Cutting, running, putting, swimming. 그럼 이로 끝나는 동사는요, 이를 뭐라? 빼라. Making, baking, taking, breathing. Having도 마찬가지긴 한데 have는 가지다의 의미일 때는 뭐가 안 돼? 진행이 안 돼. 그래서 이건 안 돼. She's having two pets 안 되는 거야. 뭐로 그냥 써야 돼? 단순 현재를 써야 돼요. 하지만 먹다 마실 때는 돼, 안 돼? 됩니다. 그래서 I am having dinner는 된다. 아시겠어요? 네, 이게 진행형입니다. 알겠습니까? 아. 자, 그러면 여러분 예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첫 번째 예제 1. 여러분 한국말로 꼭 적으세요. 그 선생님은, 아시겠어요? 나의 부모님, my parents, 복수입니다. MR is 중에 are 써야 돼요. 만나다 동사를 ing로 바꿔주고요. 목적어인 their friends가 뭐고요? 공원에서 in the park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입니다. 영어의 시대에서 배울 때 특히 시제는 뭐다? 문장 속에 있는 동사의, 자, 보세요. 문장 속에 있는 뭐? 동사의 시간 정보. 문장을 구성할 때 선생님이 두 가지가 제일 중요하다라고 했죠. 하나가 뭐야? 수, 또 하나가 시제. 1번 주어의 수와 동사의 수를 일치시킨다. 그래서 단단, 복복, 단단, 복복. 시제는 어떻게 알면 돼? 문장 속이나 또는 전체 글의 속에서, 흐름 속에서 그 단서를 확인하면 된다. Yesterday이기 때문에 ate가 왔고, everyday이기 때문에 it 단순 현재 왔고, now이기 때문에 현재 왔고, last week이기 때문에 과거 왔고, 매일이기 때문에 단순 현재 왔고, 지금이기 때문에 현재 진행형 온 거야. 오케이? 자, 시제 총 몇 가지? 12가지. 크게 몇 가지? 현재, 과거, 미래. 현재는 총 4가지. 읽어볼까? 단순, 현재, 현재 진행, 현재 완료, 현재 완료 진행. 이렇게 하면 돼요. 현재 진행형은 구조가요. 주어 더하기 비동사 더하기 ing. 의미는요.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뭐뭐 하고 있다. 현재 분사 만드는 순서는 꼭 따로 공부하시고요. 아시겠죠? 네.